오늘 오후 예배는 어, 오전 예배의 이 편입니다. 어, 우리 오전 예배에 어, 주님 안에 거하는 삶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얘기하며 어, 선행을 행한 많은 사람들의 예를 보고 또 그들과 달리 우리는 주님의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서 구원받은 자임을 이야기했습니다. 우리 속에 있는 어, 행위로 인한 구원에 대한 어, 다시 깨달음을 주게 주시고 우리가 순전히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받았음을 또 확인했더랬습니다. 그러면 오늘 야고보의 말씀은, 야고보서의 말씀은 흔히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행위를 강조하는 것이 아니냐라고 하는데 사실은 야고보서를 가만히 보면 참 믿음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계속해서 반복을 합니다. 참으로 믿는다면 어떻게 사는 것인가를 보여줍니다. 주님 안에서 사는 삶이 참으로 믿는 삶입니다. 그래서 참으로 믿는 삶은 반드시 열매를 맺게 되어 있었습니다. 우리 어 저기 중인 거기 어른들 나눔에서 그런 말씀을 나누다가 잠시 이런 말씀이 있었습니다. 어, 우리가 워렌 버핏이나 이인옥 할머니처럼 못 살겠죠? 그렇게 살고 싶은데 없죠? 워렌 버핏만큼. <laughs> 그런데 사실은 예수 안에 거한다면, 주님 안에 거한다면 우리는 그분들보다 더한 나, 나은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이 분명하다고 나누었습니다. 오늘 야고보도 그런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으로 권면해 주고 있습니다. 그 말씀이 오늘 야고보서 사 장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죄라고 하는 문제가 여기에 처음 나옵니다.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다라고 말했습니다. 죄는 법을 어기는 것입니다. 성경에도 분명히 말합니다. 요한일서 삼 장 사 절에 보면 죄를 짓는 사람은 누구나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것이며 법을 어기는 그것이 곧 죄가 된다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의 법에 순종하지 않는 것이 죄이지만 죄의 종류에는 크게 보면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하지 말라는 것을 하는 것과 또 하나는 하라고 하는 것을 행하지 않는 것입니다. 십계명을 예를 들어 본다면 팔 계명은 하지 말라고 금한 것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두 개의 계명은 하라라고 하는데 그것을 하지 않으면 죄가 된다는 것입니다. 한번 볼게요. 내 앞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우상을 섬기지 말라. 하나님의 이름을 헛되이 부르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말라 말라가 여덟 번 나왔습니다. 다만 사계명과 오계명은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 하라는 말입니다. 그 다음에 내 부모를 공경하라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 하지 말라는 죄와 하라는 죄 두 가지를 가만히 두고 보면 어떤 게 더 큰 죄인가요? 하지 말라는 것을 범하면, 범하는 것과 하라는 것을 안 하는 것 중에서 어느 것이 더 큰 죄로 느껴집니까? 살인하지 말라 했는데 살인하면 크죠. 내 부모를 공경하라, 좀 쉬었다. 용서가 되나요? 왜 이럴까요? 하지 말라는 것을 범하면 엄청난 큰 죄를 지은 것 같은데 하라는 것을 안 한 것은 큰 범죄를 범한 것 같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선을 행하라라고 했는데 안 했어요. 그럴 수도 있지라는 생각이 듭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은 분명하게 행하지 아니하면 죄다라고 말합니다. 안식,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라고 했는데 걸핏하면 예배에 빠지고 세상의 오락 모임에 참가를 합니다. 그런 사람을 향해서 여러분들은 어떤 마음이 듭니까? 크게 비난을 안 하죠. 오늘 좀 바쁜 일이 있는갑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관대해집니다. 그런데 간음하지 말라라고 하는 제칠 계명을 범하면 어떻게 생각합니까? 그죠? 그것도 교역자가 만약에 그랬으면 여러분들 뭐라고 하겠습니까? 어, 아마 의회에 거기 치리가 되게, 되겠죠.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가만히 생각해 보면 같은 죄인데도 불구하고 하지 말라는 명령을 어긴 것보다 하라는 명령을 못 지킨 것에 대해서 더 서로가 관대하고 죄책감도 덜합니다. 그러나 이런 죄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감정에 따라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느낌대로 혹은 우리의 관습에 따라서 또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죄라도 자꾸 되풀이하면 그 죄에 대해서 우리는 무감각해집니다. 우리의 감각이라는 게 그렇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무감각하게 느낀다고 해서 그것이 죄가 안 되는 것 또한 아닙니다.
오늘 본문은 선한 일을 해야 한다는 것을 알면서도 실천하지 않으면 바로 그것이 죄라고 했습니다. 예수님도 누누이 이 사건을 이러한 여러 가지를 비유로 들어서 가르쳤습니다. 잘못을 범하는 죄보다 오히려 바른 행동을 하지 않는 죄를 심각하게 다루기도 했습니다. 여기에서 보면 우리 교회를 향한 우리 주님의 기대를 읽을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 또 부활 소망교회를 향하여서 기대하는 수준이 무엇인지를 잘 알게 됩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칠십 평생을 살면서 크게 착한 일을 한 건 없어도 누구에게 큰 잘못을 저지르지 않았다. 그만하면 된 인생이 아니냐고. 대가 없이 큰 잘못을 저지르지 않고 지내온 것으로 만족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 성경의 수준은 다릅니다. 오늘 본문은 교회가 도달해야 할 삶의 기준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해줍니다. 우리가 범하는 대부분의 죄는 악행을 해서가 아니라 오히려 선행을 하지 못한 경우가 주종을 이룹니다. 지금 우리가 나누고 있는 야고보서는 누구에게 하는 말씀인가 하면 믿지 않는 자를 향해서 전하고 있는 말씀이 아닙니다. 오전에 말씀에서 전제했던 주님 안에 거한다고 하는 주의 자녀들을 향해서 하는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주님의 이름으로 선한 일을 행하기를 우리 주님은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주님 안에 거한다고, 거한다는 말은 주님과 함께 산다는 말입니다. 동거한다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정말로 선을 행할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육 절에 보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보고 예수님을 봅니다. 우리를 보고 복음을 보고 우리를 통하여서 말씀을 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산 위에 있는 동네와도 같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은 작은 법규를 어겨도 그냥 지나갑니다. 그런데 우리 보고는 조금만 잘못해도 예수 믿는 사람이 어찌 그리 할 수 있느냐라고 합니다. 그런 점에서 본다면 우리를 향해서 주님만 기대하시는 것이 아니라 어쩌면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도 우리를 향해서 기대하며 보고 있습니다. 악한 행위를 그친 사실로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얼마나 선한 행위를 하고 있는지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우리도 가끔 그런 마음이 듭니다. 돕고 싶은 마음이 들었다, 그런 마음을 먹었다라고 말합니다. 그것은 마음이 들었다, 먹었다는 말은 안 도왔다는 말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도우려고 했다라고 생각했다라고 해보면, 했다라고 말하는 사람을 보면 실질적으로는 돕지 않은 사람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생각하고 그냥 의지, 의도했다라는 것으로 멈추어서는 안 됩니다. 주님은 기회가 있을 때마다 당신의 백성에게 선을 행하라고 분부하십니다. 선한 사마리아의 비유도 그런 의미로 우리에게 하셨습니다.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지 못한 제사장과 레위인은 무슨 악행을 저지른 것이 아닙니다. 다만 강도 만난 자의 처지를 불쌍히 여겨서 도움의 손을 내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를 위해서 시간을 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강도 만나 쓰러져 있는 사람을 짓밟고 걷어차고 지나간 것도 아닙니다. 그저 떨어져서 돌아갔을 뿐입니다. 그러면서 조용히 자기 길을 계속하면서 피 흘리고 쓰러져 있는 자의 입장을 생각하기보다 레위인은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빨리 가서 성전의 일을 해야지 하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제사장도 난 빨리 가서 제사를 드리는 일을 해야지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오늘날로 말을 하자면 교회 일이 몹시 바빠서 고통 중에 있는 사람의 필요를 채워주지 못했다라는 말입니다. 오늘날 우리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믿는 남편이나 아내가 믿지 않는 배우자를 더 잘 섬겨야 합니다. 그 가족들을 더 잘 섬겨야 합니다. 혹이라도 교회 일이 바빠서 내가 가정을 챙기지 못하였다라고 말한다면 그 남편이나 아내에게 복음을 전하는 데는 큰 문제가 생길 것입니다. 주님은 저와 여러분을 강도질한 자로 여기지 않습니다. 그런 악행을 이제는 그만두라라고 명령하고 있지 않습니다. 다만 지금부터 도움을 필요로 하는 자의 이웃이 되라라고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의 말씀을 귀담아 들어보면 나 같은 처지에서는 남을 도울 수 없을 것만 같은데 의외로 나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 우리 주변에 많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보다 잘 사는 사람만 보고 살면 나는 언제 저렇게 잘 살아서 남을 도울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우리가 오전에 보았던 들었던 이 이녹 할머니처럼 세 평도 채 안 되는 조그만 방 한 칸에 살면서 남을 잘 돕는 사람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가 삶의 여정을 다 지나고 나서 걷고 난 후에 주님을 만날 때 주님에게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어떤 삶을 살았는지를 물으실 것입니다. 그 마지막 때에 우리가 악한 일을 했는지 여부로 판단하시지 않으십니다. 마지막 심판 때에는 우리에게 어떤 선한 일을 행했느냐라고 물으실 것입니다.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를 살펴보십시오. 무덤 저편의 세계에서 부자가 고통 중에 처한 것은 그가 부자로 살았기 때문이 결코 아닙니다. 부자로 지냈다고 해서 그에게 형벌이 내려진 것 또한 아닙니다. 부자로서 흔히 받는 유혹에 넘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도 부를 올바르게 사용하는데 실패했기 때문입니다. 부자는 자신이 가진 부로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을 돕지 않고 가난한 사람과 자신의 자신 사이에 재산을 칸막이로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부를 이용해서 높은 담을 쌓고 견고한 대문을 닫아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리고는 개들로 하여금 지키게 했다는 것입니다. 가난하고 병든 나사로가 잔치상에 가까이 나오지 못하도록 격리시켰습니다. 그런데 죽고 나서 보니까 그것이 자기와 나사로를 격리시켜 놓은 구덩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이 생에서뿐만 아니라 내생에까지 자기가 만든 구덩이로 자신이 구원받을 기회마저 거부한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 세 가지 비유가 나옵니다. 잘 알고 있는 비유인데 첫 번째는 열 처녀의 비유입니다. 두 번째는 달란트 비유고 세 번째는 양과 염소의 비유입니다. 주님이 마지막 심판하실 때 이것은 우리에게 정하시는 세 가지 기준을 말합니다. 그 중에 어느 것도 특별하게 악을, 악한 죄를 지어서 저주받을, 받은 경우는 없습니다. 닫힌 문 밖 어두운 데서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라고 소리친 다섯 처녀는 살인을 행한 자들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무슨 특별한 악행을 행한 사람도 아닙니다. 다만 밤중에 도착하는 신랑을 맞이하는데 꼭 필요한 기름을 준비하는데 실패했기 때문입니다. 슬기롭게 예비하지 못한 미련한 행동의 대가로 영원한 파멸을 맞이한 것입니다. 열처녀의 비유는, 비유는 하나님과 우리 관계에 항상 불이 켜져 있어야 한다는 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오래되어도 어두운 밤에 그 불을 밝힐 수 있는 기름이 준비되어야 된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정말 나와 하나님의 관계가 바로 되어 있는지, 그것으로 하나님은 그 마지막 날에 우리를 심판하실 것입니다. 달란트 비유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바깥 어두운 데 내던져진 한 달란트 받은 종의 경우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 종이 특정한 어떤 특별한 악을 행했습니까? 그 받은 한 달란트로 노름에 빠졌습니까? 그런 것도 아닙니다. 그저 고스란히 간직해 놓았습니다. 받은 한 달란트를 땅속에 묻어두었을 뿐입니다. 악용한 적은 전혀 없습니다. 다만 생산적으로 쓰지 않았을 뿐입니다. 그 한 달란트를 가지고 무언가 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사장시켜 둔 것이 그의 잘못의 전부입니다. 또 양과 염소의 비유를 살펴보면 이 사실이 더욱 분명해집니다. 영광의 심판 보좌 앞에 모든 민족이 서 있습니다. 목자가 양과 염소를 분별하는 것 같이 두 그룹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살인한 자, 그렇지 않은 자, 큰 악행을 범한 자, 그렇지 않은 자로 나누는 것이 아닙니다. 동료 인간에게 자비를 베푼 사람과 베풀기를 실패한 사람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우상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우상을 섬긴다는 것은 성경이 말하는 대로가 아니라 자기 뜻대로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말하는 사람입니다. 내 기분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을 말합니다. 어떤 말씀이든지 자기 생각에 괜찮으면 지키고 마음에 들지 않으면 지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마땅히 내가 원하지 않아도 해야 하는 일이 있습니다. 또 하고 싶어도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일이 있습니다. 내, 내 멋대로 하는 사람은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자신이 최고 지위에 하나님보다 높은 위치에 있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모시는 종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종은 주인이 시키는 일을 해야 합니다. 자기 마음대로 한다면 종이 아닙니다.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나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는 명령은 적당하게 넘어가도 괜찮은 것처럼 자기 기분대로 믿는 것이 바로 우상숭배라는 것입니다. 심판날 주님께서는 우리 각 사람의 행위를 엄숙히 물어보실 것입니다. 세상을 살면서 너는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사랑을 실천했느냐라고 물으십니다. 이웃을 그들의 처지에서 생각해 준 적이 있느냐라고 주님은 반드시 물어보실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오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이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하시니니. 지금 야고보 사도는 주님 안에 있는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믿는다고 한, 거듭났다고 한, 구원받았다고 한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실천하지 않은 선행은 죄악입니다. 그날에 우리 주님이 그렇게 판단하실 것입니다. 스스로를 그리스도인이라고 여긴다면 남에게 해를 입히지 않는 것으로 만족하지 말아야 합니다. 악행을 그친 것으로 이제 됐어라고 멈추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자신을 믿음의 사람으로 성도로 간주한다면 우리가 지난 한 주 동안의 선행을 베푼 일이 있는지를 살펴야 합니다. 큰 잘못을 하지는 않았더라도 조금이라도 잘한 것이 있는 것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자 인생에 보내신 사람들이 있습니다. 벌거벗은 헐벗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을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돌려보냈는지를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고달픈 처지에 있는 이웃들을 보살핌으로 주님의 제자됨을 나타내야 합니다. 대체로 우리들은 하지 않아야 할 악행을 저지르기보다 베풀어야 할 선행을 실천하는데 자주자주 실패합니다. 모르고 악을 행한 것도 분명히 죄입니다. 동시에 선을 행할 줄 알고도 선을 행하지 않은 것도 마찬가지로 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은, 주님 안에 거하는 저와 여러분은 모쪼록 우리 인생 여정에서 자주 만나는 선행의 기회를 결코 놓치지 않는 그런 사람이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